안녕하세요, 코사입니다. 나만 못 잡는 건가요? 너무 힘들어요. 원래 무늬오징어를 20편까지 정도만, 올 시즌은 20편까지만 하고 다음 시즌 넘어가려고 했는데 너무 조과가 없어서 일단 잡힐 때까지 계속 무늬 시리즈를 계속 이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일 마치고 도착했는데 너무 배가 고파요. 자, 앞에 편의점에서 핫도그를 하나 샀어요. 오징어는 저만 못 잡는 건가요? 자, 태종대에 들어가려고 왔는데 지금 가봤자 사람이 많기 때문에 아마 자리가 없을 거예요. 한참 시즌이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 중리방파제에서 조금 놀다가 한 10시 넘어서 한 11시쯤 이렇게 들어갈 생각입니다. 진짜 올해는 저랑 무늬오징어가 궁합이 잘 안 맞나 봐요. <laughs> 그래도 작년에는 한번 잡기 시작한 이후로는 계속 잡고 마리수도 하고 했었는데 올해 이제 3마리 잡았어요. <laughs> 잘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겠지만 이상하게 올해는 저한테는 너무 힘든 시즌인 것 같습니다. 낚시하기 전에 헝그리 정신 때문에 밥을 잘 안 먹는 편인데 헝그리 정신으로 열심히 낚시하고 집에 갈 때 되면 그냥 배만 고프더라고요. 못 잡고 배고프고 춥고 진짜 멘탈 깨집니다. 자, 지금 추우니까 <clears throat> 옷을 좀 갈아입고 오늘 따뜻한 옷을 가져왔어요. 자, 저번 주 토요일, 일요일 해서 울산 정자항 주변을 샅샅이 뒤져봤어요. 1박 2일 동안 한 20시간 넘게 낚시한 것 같은데 뻥튀했습니다. 영상은 잔뜩 찍고 아직 편집하는 거 손도 못 댔어요. 평소처럼 못 잡아도 올리고 싶었는데 그냥 편집하는데 손이 안 가더라고요. 제 댓글 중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요즘 무늬오징어 이야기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분도 이제 관심을 가지고 이런저런 자료들 찾아보시다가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달았는데 어떻게 달았냐면, 오징어 낚시를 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봤는데 보고 나서는 오징어 낚시는 하지 말아야 되겠다 <laughs> 생각을 하셨다 하더라고요. 무늬오징어에 대한 관심도 많이 늘었겠지만 반면에 포기하시는 분도 많이 늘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병 주고 약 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렇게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 모조리 다 다시 무늬오징어 낚시에 빠질 수 있도록 꼭 멋진 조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자신 없어요. 그냥 던지는 거지. 자, 오늘 옷도 따뜻하게 입었고 채비해서 낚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영도 중리방파제입니다. 자, 항상 항상 느끼는 거지만 낚시를 시작할 때가 가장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자, 영도에 1시간 반 정도 던져봤는데 조용합니다. 이 조용한 이런 분위기 너무 익숙해서 이제 별로 충격스럽지도 않아요. 태종대 넘어가서 확실히 무늬오징어를 한 마리 잡고 싶습니다. 너무 잡고 싶어요. 약속의 땅 태종대. 잔디 베르고 있다. 사람이 없다. 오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빨리 조용히 던집시다. 바로 잡고로. 일단 아주 기대가 됩니다. 첫 번째 캐스팅.
지금 태종대 태원 자갈마당에 도착했는데 생각외로 여기 아무도 없어요. 날씨가 너무 맑아서 달은 반달이지만 달빛이 굉장히 밝습니다. 오징어 낚시할 때 밝은 달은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닌데 일단 이곳이 너무 조용하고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지금 굉장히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딱 작년 이맘때였어요. 진짜 이맘때 매번 올 때마다 마리수를 할 수 있었던 곳이라서 또 그 시기가 됐고, 지금은 이제 무조건 잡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고생 끝인 거예요. 잦은 액션 말고 갑오징어 낚시하듯이 좀 스테이를 오래 가져가고 가끔씩 액션을 잠깐 잠깐 줘서 무늬오징어한테 약간씩 어필하고 또 스테이 오래 스테이 하면서 기다리고 그런 패턴으로 잘 잡혔던 것 같아요. 큰 액션, 좀 큰 jerking에, 잠시만. 그래, 왔어, 왔어. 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큰 액션 없이 오랜 스테이. 자, 지금 무게감이 꽤 괜찮아요. <laughs> 미치겠다. 사이즈 괜찮아 지금. 고구마 이상. 오, 왔습니다. 딱 작년 패턴에 딱 그대로 적중하는 것 같아요. <laughs> 오, 자, 지금 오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 자, 으치, 이렇게. 와. <laughs> 자, 이게 웬일이야, 웬일이야. 오, 자, 고구마 사이즈 한수 오자마자 10분 만에 한 마리 올렸습니다. <laughs> 다리 힘이 없어. 다리 힘이 없어. 고구마 사이즈 좋다 좋다. <laughs> 여러분, 낚시는 멀리 가지 마세요. 무늬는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laughs> 나 강원도도 갔고 울산도 가고 남해 다 갔는데, 딱 정확했어요, 진짜. 스테이 오래 하고. 아, 반갑다. 지금까지 고생 많이 하고 정말 속 많이 상했는데 계속 낚시를 할 수 있었던 거는 제 개인적인 욕심도 있었지만 제 보잘것없는 영상 보시고 응원해주고 힘내라고 댓글 달아주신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덕분에 계속 할 수 있는 힘이 났던 것 같습니다. 자, 그 결과, 자, 태종대에서 오랜만에 고구마 사이즈 한 마리 했습니다. <laughs> 아, 정말 고생 많이 했어. 왔어? 왔어.
왔어.
뭐야?
한치 이거 그거다.
한치?
한치다.
한치가 왜 나와 여기서?
오.
오, 한치가 나왔어.
제가 잡았습니다. 제가.
<laughs> 아, 축하합니다. 그래도.
딱
아, 통통하네. 자, 태종대 한치입니다. 한치 새끼인 것 같아요. 야, 그래도, 아, 화살초가 좀 틀리게 생겼네.
눈이 크네.
야, 예, 눈이 크네. 꼭 생긴 건 무늬처럼 생겼는데.
눈도 크고.
아, 아무튼 축하합니다.
아, 좋은데?
오랜만. 아, 지퍼백 없어요. 지퍼백 드릴게.
아니.
<laughs> 아, 그래도 다양한 어종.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한치 더 잡으세요. <laughs>
한치 들어왔나?
더 안 나와요. 자, 아무튼 갑시다. 그래도 오늘은 꽝 안 쳤네요. <laughs> 꽝 안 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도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자, 오늘 <clears throat> 태종대에서 작년 늦은 가을에 잡았던 그런 패턴으로 무늬오징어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지금 같이 가셨던 요 뒤에 계시는 분은 무늬오징어를 못 잡았지만 한치 작은 거 하나 잡았어요.
재밌었죠?
재밌었어요. 네. 자, 그래도 맨날 꽝만 치다가 그래도 이렇게 한 마리씩 잡을 수 있어서 지금 기분 굉장히 좋아요. 자, 이렇게 좋은 기분을 가지고, 자, 이제 남은 시즌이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저한테는 이제 <laughs> 시작인 것 같은데, 그래도 남은 한 달 정도 기간 동안 최대한 뽑아 먹을 수 있을 만큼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오늘 조과 영상 하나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너무 다행이다 생각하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 그래도 오늘 한치 한 마리 잡으셨네요. 아, 문어도 잡았잖아요. 아, 문어 한 마리, 한치 한 마리. 아, 그래. 이렇게라도 하나씩 잡으면 얼마나 좋아. 아, 아니요, 너무 덥다.